남타님들 참여 들으셨나요? 템플. 토피움. 좀 너무 페이팅 되지. 천부. 천부님 이거 영상. 소포를 펼쳐 줍니다. 자극. 저 이 어, 천재 억지로 지금 새로운 제 위에 총미이 만들려고 어, 억지로 밀고 있는데 다 어, 티나거든? 어, 미안하지만 변본이 어딨어. 이 족쇄! 나너안사게해 어, 천재! 장판님도 첨가 들으셨나요? 장판님도 첨가 들으셨나요? 저 지금 살짝 첨가 뭐, 들었어요. 뭐, 들었어요? 아 여러분 손바닥이 뜨거워지도록 박수 한번쳐주시고자번 <laughs> 뭐 불러볼까요? 요 안전 내 사랑 천천천 우리끝나 그만할래 안해안 안 거야 눈의 천지 시대라 너무 좋아요